스트래티지 16,000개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67만 개 됐어요, 형님들. 비트코인. 비트와이즈 비트코인 4년 주기 끝났다. 2026년 신고가 기록할 것. 8년 만에 최대 alt 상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형님들. 비트만 당분간 미친 듯이 갈 수 있어요, 형님들. 그래서 alt는 안 가고 역시 비트를 샀어야 되나 해갖고 괜히 안 가니까 괜히 엎드려 있는 잠자고 있는 시바 툭툭 쳐갖고 깨워갖고 매도해갖고 비트 타면 어떻게 돼요, 형님들? 그때부터 시바 달리는 거죠, 형님들. 갑자기 <laughs> 깨갖고 미친 듯이 시바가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바가 잠잘 때는 가만히 냅둬라 하고 있는 애 괜히 깨워가지고 예, 뭐 4자에 사고 3자에 사고 마음 고통 많이 있었는데 그거 어떻게 보면은 위로받겠다고 해갖고 멀쩡히 잠자는 개 깨워가지고 그런 불상사는 없어야겠습니다, 형님들. 절대로 시바 건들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 평생을 후회할 겁니다. 평생을. 제가 아주 그냥 저주를 퍼부어. 그거 놓치면 답도 없어. 내렸다가 한번 빡 뛰어갖고 딱 사면은 뭐 20%에서 30% 코인 없어질 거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미국의 비트코인 ETF 월가 전반에 비트코인 투자 확대를 보여주는 초기의 징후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비트코인 가격은 2026년 15만 달러에 도달한다는 거, 그 이야기 했습니다. 라울파리 이야기합니다. alt 시즌은 죽은 게 아니라 잠들어 있는 시기로 2026년이 자명종을 울리는 시기라고 말합니다. 지금 공포에 선취매하고 광기를 절대 쫓지 말라. 시즌 종료가 나오는 지금이 가장 저점이다라는 그런 이야기. 샘슨 모그도 지금 비트코인 일부러 눌린 거다. 공급이 제한된 자산 특성상 이렇게 가격 억제는 지속될 수 없으며 결국 강한 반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리플 서클 비트고 미 연방 은행 인가 조건부 승인 획득. 리플이 은행이 된 겁니다, 형님들. 리플이 은행이 된 겁니다. 제가 전에도 계속 얘기 드렸지, 진짜 좋은 대형 호재 하락장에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이 대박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진짜 뒤지는 거야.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근데 상승장에 절대 안 내놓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형님들. 판때기를 봐야지 가격 보면 항상 말리는 거요. 계속 그 이야기 드립니다. 판때기를 보셔야 된다는 거. 가격을 보시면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뭐 샘슨 모드 그런 얘기했고, 예, 지금 CFTC도 규제 계속 완화했고, 예, 은행에서 지금 일본 은행도 판때기 만들어주는 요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 OCC 승인, 아시겠죠, 형님들? 예, 조선구리 지금 요거 통과시킨 거야, 형님들. 시장은 왜 싸늘한가? 이야기 이미 드렸습니다, 제가. 또 대박. 401k 디지털 자산 편입 즉각 허용 서한이 의회에서 보냈습니다. 지금 여당 야당 할 게 없이 다 보냈어. 끝난 겁니다. 전에도 얘기했지만 401k 규모는 17경 원이야. 전에도 얘기 드렸지, 형님들. 401k에서 3% 정도의 투자만 들어와도 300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지금 300만 개면 미국하고 중국이 갖고 있는 언더 쪽에 다 갖고 있는 물량 다 합쳐도 예, 300만 개 될까 말까. 아시겠죠, 형님들? 그게 401k야. 허용했어. 허용했어, 형님들. 그냥 이것만 해도 그냥 떡상 가는 거야. 근데 여기에 지금 XRP도 지금 들어간다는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얼마 갈지 지금 상상이 안 되는 그런 거야, 형님들. 의회는 모든 비트코인은 은퇴 자산으로 코인을 살 권리가 있다. 맥시터시 워터스, 예, 민주당 쪽에서도 얘기하고 지금 프렌치 힐 위원장 얘기한 거죠, 형님들. 그래서 지금 맥신 워터스 그 뽀글이 FTX 샘 뱅크먼 프리드하고 뭐 조카 뭐 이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암호화폐 대해서 굉장히 반대 많이 하고 했는데 이쪽에서도 날렸기 때문에 SEC에서 통과되는 거는 그냥 예, 바로 형님들 바로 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나다. 그래서 이거를 막으려고 진짜 많이 했어요. 401k에서 들어오면 끝나죠, 형님들. 401k 퇴직금 연금 포트폴리오에 디지털 자산이 포함될 경우 수십억 달러의 신규 자본이 시장으로 유입된다. 7년 전, 8년 전에 이야기되었던 거 뭡니까, 형님들? 은행이 비트코인 권하는 시대, 증권사가 비트코인 권하는 시대, 보험사가 비트코인 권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지금 나오지, 형님들. 브라질 최대 은행 이타우 포트폴리오 1%에서 3% 비트코인 담아라 얘기 나왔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트코인 최대 4% 담으세요. 공식 권고 나온다고 했지, 형님들. 빗와이즈 CEO는 수조 달러 규모의 자산을 보유한 은행들이 최근 고객을 위한 비트코인 암호화폐 ETP 쿠션으로 돈 넣게 만드는 이런 걸 갖다가 진행한다. 아랍에미리트 안보부의 모하메드 알샴시는 비트코인이 미래 자금 조달의 핵심 기둥이 되었습니다 라고 아랍에미리트 중동이 올해 들어올 거라는 그런 이야기 드렸습니다. 지금 중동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형님들. 중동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아랍에미리트 주요 석유회사가 스테이블 결제를 허용을 하고, 예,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에서 이런 거.
중동의 오일머니, 비트코인 유동성의 차기 핵심 동력, 그리고 유튜브 수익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페이팔. 형님들 누나들 아셔야 될 거는 뭐냐면 페이팔이 이제는 거의 은행급입니다. 은행급이에요. 스트라이프 뭡니까? 은행급이에요. 그래서 핀테크에 잘 나가는 애들, 은행을 대체할 수 있는 애들, 비자, 마스터, 얘네들도 맨 은행이 투자해서 그 중간이 있다면 그 다음이 있다면 뭐예요, 얘네들? 페이팔하고 스트라이프 같은 경우는 완전히 어떻게 보면 핀테크, 카드사보다도 그 중간에 있는 이런 거죠, 형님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은행이 되는 걸 형님들 누나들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페이팔 뒤에는 누가 있어? 페이팔 마피아, 일론 머스크, 피터 티엘, 어? 안데르슨 호로위츠 이런 애들 있잖아. 스트라이프엔 누구 있어? 제드 맥켈럽, 응? XRP 관계자, 피터 티엘, 예, 일론 머스크 다 있잖아. 결국은 뭡니까? 리플이 은행이 되고 페이팔이 은행이 되고 스트라이프가 은행이 되는 거야. 와, 이거를 그냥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지. 아시겠죠, 얘네들? 얘네들이거든, 얘네들. 리플 얘네들이 지금 페이팔 마피아, 그리고 예, 뭐 스텔라 루멘, 제드 맥켈럽 들어가지만 여기 스트라이프, 그리고 스페이스X하고도 지금 다 연결돼 있습니다, 형님들. 얘네 상장하는 거 들어있고 오픈 AI도 다 들어있다고 그랬어요, 형님들. 스텔라 루멘 2018년 오픈 AI의 기부, 스트라이프, 스텔라 투자 20억 개 보유, 제드 맥켈럽. 제드 맥켈럽, 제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해도 돼. 제드 맥켈럽이. 그리고 스트라이프 지금 다 들어가 있고, 즉 스트라이프가 뭐다? 은행이 됐다고 얘기했습니다. 페이팔도 은행이 됐다고 얘기했어요, 형님들. 스페이스X, 리플, 스텔라, 제드 맥켈럽 나왔고 일론 머스크. 얘가 투자한 게 뭡니까? 바스트. 얘가 투자한 게 뭡니까? 스페이스X. 얘네가 지금 스텔라하고 XRP하고 있죠, 형님들. X 페이먼트 다 연결되고 X하고 다 연결되는. 아, 이게 뭐 끝판이 없는 거라서 스텔라 마찬가지. 비자, 스트라이프, 마스터카드 다 보이죠, 형님들? 웨스트 유니언, 그 헤데라 있고 트론도 마찬가지고 여기 다 있죠, 형님들. 요 생태계 비자, 마스터, 스트라이프, 지금 뭐 페이팔도 있고 도지도 있고 X.com, 오픈 AI, XRP 다 같은 생태계에 같이 움직이는 이런 모습들 엄청납니다. 이게 거의 10년 전부터 이렇게 다 준비된 거야. 인베스트, 스트라이프 투자한 거, 일론 머스크 있고 골드만삭스 들어가 있고 유엔하고 뭐 다 들어가 있죠, 형님들. 여기 비자, 마스터, 예, 스텔라 루멘, 페이팔 마피아하고 세콰이어도 투자 안 한 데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IT 전부 다 투자한 게 세콰이어. 아시겠죠, 형님들? 그래서 데이비드 삭스, 피터 티엘, 루엘로프 보타, 일론 머스크 다 여기에 투자된 애들. 뭐가 돈 되는지 알겠지?
소름 돋는 이야기. 우리만 아는 거지, 우리만. 이게 페이팔의 선택, 스테이블 코인. 얘네가 지금 뭐다? 페이팔이 은행이 된 거다. XRP가 은행이 된 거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리플이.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한 상징성은 뭐냐면 IT 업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 그 월가 연준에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딥스들의 영역을 침범하게 되는 공식적으로 굉장히 상징성 있는 게 뭐다? 지금 페이팔하고 예, 스트라이프 이 두 가지, 그리고 XRP가 되겠습니다. 형님들 요거 알고 계시고, 스텔라루멘도 당연히 들어가고, 월드앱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서 암호화폐 전송 및 암호화폐 채팅을 추가한다. 그래서 전에도 얘기했지만 예, 카카오톡이나 라인 그리고 토스 같은 데서도 채팅으로 암호화폐를 주고받는 이런 거. 그래서 지금 대중화되는 부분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형님들. 러시아도 지금 암호화폐 계속해서 진행한다는 그런 부분이 있고, 디폴트 위기에 몰린 중국 부동산 그룹 완커, 얘도 지금 뒤지게 생겼습니다. 얘도 마탱이 갔다는 거. 그리고 샤오미 전 세계 수백만 대의 스마트폰에 세이 암호화폐 지갑 사전 설치 예정. 샤오미에다가 암호화폐 지갑을 넣었어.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형님들? 이번 상승장의 주인공은 누구다? 중국이다. 중국 돈으로 움직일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중국 정부에서는 지금 암호화폐 하지 말라고 뭐 대외적으로는 얘기는 해놨지만 뒤에는 다 한다고 오프라인에 통해서 제가 필드 뛰면서도 그 정보 다 수집했고 그렇게 될 거라고 이야기 드렸고, 샹강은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형님들. 샤오미가 암호화폐 지갑을 갖다가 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정부에 반하는 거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정부에 어떻게 허가를 받아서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중국이 암호화폐 참여하는 거야. 중국의 내수 활성화 정책 발표, 경제 회복을 위해서 돈 푼다. 일본도 뭐 금리 인상을 한다지만은 지금 주식에 있는 돈까지 다 글로 몰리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 있고, 미국 역시도 돈을 찍어내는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죠, 애들. 이제 다 찍어내고 있고, 지금 국채를 계속해서 매입하고 있단 말이야, 연준이. 그리고 모기지 관련해 갖고 그쪽도 지금 채권을 갖다 계속 사가지고 돈 푸는 작업을 미국도 엄청나게 하고 있고 돈 더 풀려고 하고 있죠. 근데 지금 중국까지 돈을 푸는 거지, 형님들. 그리고 비트코인 지지자인 조니 옹 의원이 홍콩 입법회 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비트코인 지지자입니다, 형님들. 그냥 된 거야? 홍콩 노란 우산 혁명이 있었을 때 중국의 친한 친중국 인사들만 선거에 나갈 수 있었고, 반중 인사들은 전부 다 제외시켰죠, 선거에도. 근데 지금 뭐야, 형님들? 비트코인 지지자를 홍콩에다 내세웠어. 지금 뭐야? 서양의 입김이 중국에 작용을 한다라고 얘기 드렸지. 끝났다고 그랬지. 시진핑 살려달라고 트럼프한테 전화한 순간 끝났다고 그랬지. 이런 애들이 당선되는 거야.
그거 어떻게 돼요, 형님들? 아시아 주요 허브로 홍콩이 부상할까? 돈 들어온다는 거죠, 형님들. 억만장자 댄 모어헤드는 얘기합니다. 중국이 전체 비트코인 물량의 약 4.76에 해당하는 100만 개의 비트코인을 구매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 건다는 거, 중국이. 유동성 파도가 온다. 미국 재무부 TGA 잔고 급감, 연준 국채 매입. 아까 얘기 드렸던 그 부분입니다, 형님들. 재무부가 일반 계정에서 지금 현금을 인출해서 꺼내서 지금 유동성을 갖다 공급을 하고 있고, 미국 정부 은행 계좌라고 보면 됩니다. TGA, Treasury General Account. 세금이 들어오고 공무원 급여, 복지, 정부 사업비가 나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형님들. 그리고 연준이 지금 12월에서 1월 사이 400억 달러어치의 국채 매입 예정입니다. 은행에 갖고 있던 국채를 사주면서 은행에 현금이 생깁니다, 형님들. 그 돈들이 지금 암호화폐로 들어온다는 이런 이야기. 돈을 미친 듯이 지금 풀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형님들. 불장이 코앞이야. 트럼프 초저금리 예고에 XRP 투자자 술렁. 역대급 불장이 재현되나. 2020년 제로금리 시절 솔라나가 100배 상승했듯이 지금 XRP도 뭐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다시 저금리 기조 정착될 경우 그 수혜는 고스란히 암호화폐 시장으로 향할 것이다. SEC 분쟁이 끝난 XRP, 이번에 사이클 급이 다르다. 이야기 또 나옵니다. 차트적인 분석. 분석가 XRP 3개월에서 6개월 상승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계속 얘기해 369. 장기적인 하락보다 상승세 복귀 가능성이 높고 21개월 평균선 위 유지 시 상승 모멘텀이 회복될 거다. 목표가는 9.5달러 뭐 이렇게 됩니다. 9.5달러 이렇게 얘기하면 형님들 누나들도 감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XRP 2017년 7000% 랠리 패턴이 다시 등장했다. 소름 돋을 정도로 닮았다. 뭡니까, 형님들? 7000% 랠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 전에 지금처럼 이렇게 조정 나오는 게 너무나도 좋다는 겁니다. 2017년 7000% 넘는 폭등으로 이어졌던 가격 구조가 반복 중인 가능성이 매우 높다. 2017년 2월 말 0.0053달러까지 하락하며 4파 조정을 거쳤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그런 4파라는 거죠. 2017년 5월 0.3988달러까지 폭발적으로 상승하여 7452% 급등을 기록했다. 이 구조는 소름 끼칠 정도로 너무 닮았다면서 2016년에서 17년 패턴과는 달리 이번 구조는 강세장에서 시작됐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다. 만약 17년과 같은 7452%의 상승이 그대로 재현된다면 XRP는 153달러의 형님들 누나들을 모시는 17년의 상승폭의 8분의 1 수준만 도달해도 19달러, 거의 20달러, 그러니까 3만원 간다는 겁니다. 3만원. 스쳐도 그냥 가는 거죠, 형님들. 7000% 랠리가 하면 환율은 1450원으로 했고, 형님들 거의 10달러. 14,000원 되는 겁니다. 거의 한 15,000원은 그냥 가는 거야. 제가 맨날 그러잖아. 15,000원이 시작가라고. 그리고 조금 가면 그냥 3만원 정도 본다고 그랬습니다, 형님들. 그렇게 얘기했는데 똑같이 얘기하죠, 형님들. 지금도 3만원이잖아. 20달러. 그렇잖아, 형님들. 27,000원이지만 얘 또 15,000원 거의 예, 2만원 벌 수 있는 거죠, 형님들. 근데 옛날 그대로 적용했었을 때는 153불, 그러니까 22만원까지 간다는 겁니다, 형님들. 형님들 누나들이 포트폴리오 기준 5만 개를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살짝 움직이고 8년 만에 대상승장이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는 예, 요거에는 13억 원 무난한, 이게 반가격인데 그때 뭐 20불 왔다 갔다 할 때 어디까지 얘기 나오냐면 예, 50달러 얘기 반드시 나옵니다. 50달러. 50달러 얘기 나와요, 형님들. 50달러 얘기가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얼마야? 예, 5만 원이 넘죠. 거의 한 6만 5천 원? 뭐 그 정도 되는 거지. 17년도처럼 7000%가 만약에 갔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50달러 같은 경우는 예, 약 73,000원 정도예요. 73,000원, 7만 원 정도 됩니다. 약 7만 원 정도 엄청납니다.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하는 거죠. 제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이쪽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잠재적 목표가 여기까지는 형님들 현실입니다. 현실이고 여기는 이제 약간 좀 벗어난 이런 부분인데 여기가 형님들 누나들이 매우 현실적인, 아시겠죠? 만약에 7000% 가는 거에 요런 건데 대박은 뭐냐면 얘는 못 가도 XRP는 못 가도 스텔라가 가는 부분이 있어. 스텔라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스텔라는 예, 1000원에서 3000원은 거의 예, 무조건 느낌이고 약간 무조건 느낌. 얘는 max로 보면은 예, 1만 원까지도 봅니다, 형님들. 뭐 지금 뭐 7000%가 상승한다는데 상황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형님들 누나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 비트코인 10배, 알트코인은 100배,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비트코인 뭐 10배 뭐 간다는 뭐 그런 얘기 나왔습니다, 형님들. 비트코인 10배 간다는 얘기 나왔는데 알트코인은 그렇게 가면 100배 가죠, 100배.